예약했고 백신 내일 맞고 이 주 뒤에 맞을 거예요. 내일 맞으러 갑니다. 브런치 타임. 계란. 백신 맞는 데서 You can take any photos and videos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약간 찍으라고, 찍어, 찍고 싶으면 찍어도 돼 이런데.
어,
계란이 작긴 작다. 근데 하얀색 예쁘다. 잠깐만. 브이로그 느낌용 이거 쓸까? 오, 완벽한데? 짠! 짠! 맛있겠다. 파마시.
He's out of post-op, so I have a I have a
두려움에 떨고 계신 도다솔 씨. 그냥 주사가 무서운 거죠?
진짜 무서워. 아니, 뒤질까봐.
그냥 주사가 <laughs>
아니, 이렇게 너무 공개적인 장소에서 안 해.
틱! 하고 그냥.
끝났어. 밴드 붙여줘.
응. 백신 맞고 첼시 갈 거예요.
I'm sorry, okay? All done. Great job. Okay, I'm also just gonna bring you some water too, okay? Okay. I'm gonna have you go for the edge, relax on the other side just for ten, fifteen minutes, okay? You can take a seat, right?
Thank you. 너무 귀엽고도 친절한 간호사분.
완전 친.
응.
그래서 혹시 모를 그 시기 때문에 안 되는 거지?
응, 응, 응. 그리고 그 종이 줄걸 이제?
아, 맞아, 맞아.
응. 그거 받아야지. 짠! 짠! 이제 모두. 뉴포트. 진짜 우리 그때는 멀리서 저게 도대체 뭘까 했잖아. Hudson River.
저 이상한 거.
저건 도무지 무엇인지 모르겠어. 진짜 뭘까? 딱 그 모양이야. 신기. 어. 여기 들어오니까 그 모양이 안 보이네. 그냥 진짜 리틀 아일랜드인데? 저 위에 올라가 보자.
보이게 찍으려면 밑으로 내려가서 찍어야 돼.
밑에서 찍어야 되네. 어. 이렇게 이제 월트. 그때 이 년 전 우리는 이 계단 위에 있었다.
앞머리가 마음에 안 들어.
New nail. 저기서 이것을 바라봤다. 햇빛 쬐네.
아.
아, 지금 뷰 저거?
응.
나와?
이렇게. 아니야. 사람 너무 많아, 사람 너무 많아.
모서, 모서리에 기생한.
첼시. 음, 진짜 한, 한적해진. 그래서 맞아. 아, 맛있겠다. 아, 향기 쩐다. 아, 약간 대만 치킨 냄새. 정말 궁금해. 어, 면이 엄청 두껍네? 음, 약간 카레 맛이랑 땅콩 맛이랑 향신료 맛은 안 나네? 맛있다. 약간 수제비 느낌인데 면이? 약간 수제비 느낌. 음. 마늘? 마늘 튀긴 건가?
마늘 아닌데?
콩이야, 콩. 아, 치킨 윙. 아우, 짜. 그냥 완전 안주인데. <laughs> 맛있다.
원래 이런 거지?
응, 약간 이런. 백신 맞았는데 너무 멀쩡한 거 아니냐며? 뭐야, 강아지?
그런 거 같지 않아?
응.
방금 일어났는데 팔 이 부위가 욱신거려요. 그 약간 근육통처럼. 그래도 열이 나거나 막 아직 몸살 기운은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야채가 하나도 없지. 양파.
없어. 헉, 양파가 없네. Meat sauce 스파게티 and steak. Steak seasoning. 털털털털털털털털. 마사지. 올리브유는 없지만 끝. 볼까 볼까.
야채가 진짜 하나도 없.
진짜 조미료를 넣기 시작한 우리.
많이 넣었다.
괜찮아, 다 넣어 그냥. 스테이크를 구웁시다. 오! 어우, 어우, 어우. 우와, 비주얼은 귀여운데? 목걸이 필해? 오씨, 돼지 파스타 같아. 미트 파스타랑 스테이크랑 한쪽 환풍기는 진짜 어우 시끄러워. 잠깐만, 트리. 트리를 볼 수 있다는 게 어디야.
어, 그러게 왜지?
감자. 웨지 감자.
I need to take a story.
Yeah.
Hero.
Finally, reunion, reunion.
Well, motion graphic is just so hard for me. I didn't take a class, but I just feel like it's hard.
Wow.
율오, maybe should get one of those little camera things.
Yeah, GoPro.
Yeah, so convenient.
Yeah. Face Bakery. 아. Metal card.
Oh, this needs to be vlogged.
Yeah, that's cute. Yeah.
Laboratory.
Wait.
Maybe we can go try it later today.
Okay.
So
Big gay ice cream. Is it open?
I think so.
Not say like they're bad cones, they're just like not as popular as these two.
<laughs> Okay.
Okay.
Um, we also have the sundaes, Monday, Sunday, Rufus, Mermaid, Strawberry Shortcake, and our seasonal blueberry gobbler.
Uh-huh. <gasps> Blueberry.
The Monday, Sunday, with Nutella.
Okay.
Okay.
Um,
I felt.
<laughs> Okay.
But did you find internship at?
I really want to go to jazz bar.
Yeah, it's so good.
And now your age limit is...
Yeah, I can do it.
Yeah. Yay! Yay, yay.
There's one restaurant close to my apartment called Tommy Jazz, and it's so good.
Mm-hmm.
Go there.
What do they sell? Look.
Yeah, so they have cocktail, they have like um Japanese food.
Mm-hmm.
Oh, they are super good. But for me, it's so intimidating.
Fuck.
Like they're all doing like animation. Okay, yeah.
<laughs>
This is so cute. Yeah, this this feels very New York.
This is like... Yeah. 人間じゃない。 Cheetos, Cheetos, tuna, guava. 아비뇽. 음. 가방 귀엽다. 정말 귀여운 한 모금 포켓 사이즈래. 진짜 들어가겠다. 십오 불이야. 귀여운데? 양초.
헐, 나 이거 살래.
예쁘다. 너무 예뻐.
살래.
헤이. 십칠 불 세일해서. 아, 신기해. 자석. 이야.
너무 모마긴 한데 이뻐.
예쁘니까 살, 안 살 수 없어.
얘네 쫄병이 고양이라니까?
<laughs> 귀엽다. 여기 와봐.
야야야야야야야야. Come back. 쿠키 and mint래.
진짜
나
얼마야?
한 마리씩. 허시스, 키세스, 리세스. 골랐어? 아, so new one.
걔는 안 나오나?
응, 많이 없어. 애기들 거야. 헐, 야, 이거 애기들 입으면 귀엽겠다.
어,
교복. 안에, 헉, 디테일 봐. 캘린더. 탑. 언니, 알린 너무 싸고 예쁜데 너무 집에 알린이 많아.
다 사버려!
진짜 너무 많아. 이 몇 마리야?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마리 추가. 집에 이미 이십 마리 있어.
살만하지 않아?
너무 작아 보이는데?
사이즈 큰 거 있겠지.
약간 호러일 것 같은데 이거 입으면.
아,
꼬리. 테스트하는 곳이 <laughs> 뜬금없이 있네. 그러게.
들어가서 하는 거야.
그런가 봐. 우리 얼굴 한 번도 안 찍었어. Hey. Hey. 아마 뉴욕 와서 처음이자 마지막 타임스퀘어일 것 같아요. 이제 안 올 것 같아요. 야채를 손질을 좀 미리 해놓으려고요. 양파랑 마늘이랑 파. 미리 손질해놓아야 요리할 때 편하니까. 양파부터. 어쩔 수 없어. 양파도 찌개용, 카레용. 이렇게 한 봉지는 찌개, 카레용. 어, 눈물이 흐른다.
파이팅!
주르르르. 어. 눈 감고 자를까? 아, 이거 키면 괜찮다 했던 것 같아. 내 눈을 볼래?
마스크 쓰면 좀 나은데?
눈인데? 친 것도. 아, 눈물을 흘리며 다진 파, 어슷썬 파 이렇게 다 해서 냉동실에 넣어놓습니다. 아.
우리 오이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laughs> 냄새 너무 좋지 않아? 시원. 시원한 냄새. 아, 역시 야채를 나는 먹어야 돼. 파프리카 샐러드인데 거의? 오이도 짠.
아, 파랄서 맞나? 마음?
우리 왜 이렇게 잘하냐?
아, 진짜.
<laughs>
완전 즉흥, 즉흥 뭐야, 뭐야, 뭐야.
누르니까
그니까. 맞아. 밖에 나갈 수 없을 때 우리는 할 게 생겼다. Yeah.